4분 기간 지금? 지금? 어차피 더 못 지으니까 지금 가자. 또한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이거 철이 25개인가? 17개 쓰는구나. 오케이. 전부 다 업그레이드. 여기는 지금 뭐지? 석탄, 목재, 철.
Get to work. Move, people. There's plenty to do.
불만. 와, 근데 되게 잘 깎인다? 매운굴의 결투장 저것 때문인가? 아, 좋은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저 석탄 더 지어야 된다. 다 탐험. 좁은 길을 조사하자 넓고 평평한 지형이 나왔다. 우리가 발견한 눈이 쌓인 평원은 가망이 높아 보였고 탐험할 만한 지역도 벌써 10여 개나 발견되었다. 텅 빈 대피소? 거주도 난방 유지. 이거는 온도만 안 떨어지면 지금 가능하다. 이건 자신 있다.
Work day ends. Time off.
4분기간 연구 완료. 오케이! 아, 벌써 4단계다. 석탄 소비량만 줄어도 어떻게 어떻게 할만해지는데. 집적도, 자동기계 효율, 공학용? 연구소와 공장에서 자동기계, 주택 재설계? 헉, 이런 게 있어? 진즉에 할 걸 그랬네? 범위 확대는 아직 안 눌러도 되고, 그러면은 집적화를 쓰자고. 우리 그리고 우즈마 캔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기술자를 못 쓰는 사람이 17이나 돼. 미르틴. 푸펑하는 사람 없어요? 아, 그래. 푸펑 갓게임이잖아. 이 갓게임을 안 한다고? <laughs> 아, 예. 푸펑 나온다, 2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언제 나온지 아직 정확하게 날짜 공개는 된 건 없는데 나온다고 한대요. 그것 때문에 좀 기대 중이에요. 많이 두근두근 되고 있어. 너무 좋아.
Move!
텅 빈 대피소. 여기서 쓸만한 것은 찾아내지 못했지만 가능성이 더 높은 지역들로 이동할 수 있을 것 같다. 선상 열석? 연구용 전초기지? 연구용 전초기지 가자! 딱 봐도 맛있는 게 있을 것 같은 이름이야. 오케이. 기대가 클수록 실망이 커진다는 말이 있어서 전 기대 많이 안 하려고요. 에이, 기대할 만한 건 해봐야지. 여기 끄고 저 기계를 제철소에다가 넣고 기대를 할 수 있다면 전 해보고 싶어요. 지금 난이도가 얘가 뭐였지? 방주였나? 무슨 그 스토리? 던데? 뉴맨체스터 시간이 없다. 대장님, 뉴맨체스터의 전령이 대장님을 뵈러 왔습니다. 시간은 흘러가는데 대장님께서는 뉴맨체스터를 도와주지 않으시는군요. 제발 부탁드리지만 저희 쪽 시민들을 죽음으로 내몰지 마십시오. 예, 방주 시나리오에 다른 거 안 건드렸으니까 아마 그냥 보통일 거예요. 둘 빼고, 아 잠깐, 증기시계는 다 넣어놓자. 이 친구들이 여기까지 갔다가 복귀를 해야 되고, <clears throat> 뉴맨체스터 원조는 불가능할 것 같은데. 저거 자동기계 한 대를 모아서 구조대를 보내랐는데 지금 아마 기술 쪽에 자동기계 정찰대? 얘 보내야 되는 것 같은데.
오랫동안의 고생. 대장님, 시민들이 지쳤습니다. 아, 제발. 니들은 일해야 돼. 닥치고 일해. 좀 이상한 걸 요구하고 있어. 야, 다 죽어가는데 니들이 좀 니들 한 놈 편하겠다고. 야, 그리고 야, 내가 일을 뭐 밤새도록 시켰냐? 아까 새벽 6시부터 밤 20시까지 8시 퇴근이잖아. 일하면 보자. 한 14시간밖에 일 안 하면서 무슨? 욕심도 많아. 다 죽어가는데 어딜. 오케이. 집적화 연구 완료.
Go rest all who can.
일단은 욕을 하고 혹시 모를까 일단 대비를 해보자고. 그리고 지금 철이 하루에 224개, 나무가 306개지. 이틀 안 쓰면은 확보가 되는 양인가? 되는 양이지. 그치. 224. 224면은 448. 448에 하면은 어떻게든 확보가 되는데. 막노동? 아이. 물론 기술자들 막노동 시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안 되지, 안 되지. 다 죽어가는데 지들만 살겠다고? 쉬겠다고? 양심이 없는 거지 저거는. 식량. 너 왜 일 안 해? 일 못해? 왜 이렇게 식량이 안 늘어나지? <clears throat> 석탄 8,000개도 지금 말이 안 되는 수치인데 나머지를 확보를 해야 되니. 아슬아슬하게 뉴맨스터 원조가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그거 끝나자마자 전부 석탄에 때려박아가지고 몰아 넣어도 답이 있을까 없을까 싶은 수준인데 이거 지금 682, 112. 오케이, 따뜻하게 해준다는 건 공약 이행했고 좋아. 얘네들 도착하겠다. 도착! 오케이, 증기심! 집으로 돌아간 자들. 남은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기 위해 북쪽으로 가는 길을 열던 탐험가들이 머무르던 곳입니다. 대한파가 몰아치기 전에, 몰아차기인데 이거? 전에 가족들과 재회하려고 황급히 떠난 것이 틀림없습니다. 증기심 3개! 야, 너희들 빨리 바로 복귀해라. 폭풍 대비가 필수 미션? 글쎄, 될라나? 수집소를 더 확보해야 되나?
나름식 확보가 빨라지고
Work time. Get moving.
식량도 증가를 하고 있어. 식량 500개는 지금 자동기계 정찰대 연구 완료. 오케이. 자원 저장, 제재소 범위 수가마. 이거 얘 뭐야? 아, 수집 가능한 자원이 없다고? 아, 이런. 너 잠깐 끄고 잠깐 여기서 일하고 있어봐. 제재소 더 안쪽으로 넣어? 아니, 저건 그냥 범위 확대를 해서 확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가고 이걸 어떻게 짓지? 이렇게 가면 되겠다. 탄 확보량 3일. <clears throat> 폭풍 대비가 필수 미션이다. 지금 1일 확보량이 700에, 소비량 700, 확보량이 1200으로 잡고 500이 하루하루 500까지 확보가 된다는 건데, 그러면 지금 4일 남았는데 한 2000 정도 더 확보가 가능하다는 얘기잖아? 그럼 절대 8000을 못 가거든? 식량은 상관이 없어. 식량은 가능할 것 같은데.
Work day ends. It's time off.
효율 한 번 더. 지금 얘네들이 와서, 아, 잽싸게 저걸 한다 해도 그러면 맨체스터 애들이 다 죽어버릴 텐데? 근데 나도 지금 폭풍에 대비하시오 저거. 잠깐, 3칸? 지금 하루, 이틀, 3일 하고 18시간이면 뒤, 어? 영하 80도까지 떨어진다. 이거 발전기 범위, 출력 업그레이드 한번 해야 되고. <clears throat> 막막하네. 아, 50대에서 진짜 어영부영 버티고 있는데 1단계로 버티고 있네? 50대에서 근데 1단계로 버텨지는구나? 이거 몰랐네? 범위 설정 2단계잖아. 범위 설정을 줄여? 살만함까지 유지할 필요 없잖아. 아니, 쌀쌀함이지 얘네가. 줄이면은 얘네들이 다 뻗는 거 아니야? 추움이 되겠지? 안 돼 이러면. 아, 문제로다.
Work time. Get back to work.
일손이 문제인데. 뭔데 또. 아, 제발 좀. 나 일부러, 나 지금 저 열받게 하려고 말하는 거야 저것들. 정찰대 복귀했고. 너희들은 이제 나가면은 다 죽는다. 해산하도록. 뉴 맨체스터 원조는 포기하자. 석탄을 돌린다 지금부터. 수집소 짓고 <clears throat> 발전기 효율 업그레이드 완료. 발전기 출력 업그레이드하고 뉴맨체스터 버려. 저거 답 없어. 저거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까딱하면 진짜 내 거 다 죽겠어. 식량 확보는 상관이 없고 지금 석탄이 문제인데 철 확보 다 돼가잖아? 지금 보자. 나무 확보하는 거 없지. 확보하는 거 없고, 그러면은 철도 지금 작은 곳에서 일하는 애 끄고 이쪽에 있는 애를 자동기계로 다 돌리고, 지금 건설 중인 수집소, 선술집.
셋 넣고, 기술에다 둘 넣고, 취사장 얘네들은 비축량 한 개라고? 아, 빼고, 건설, 저장소 둘, 셋 하고 도로 건설 올리고,
Workday ends. It's time off.
식량 이거 확보해놓으면 됐고, 식량은 더 이상 필요가 없다는 얘기가 되고, 늘릴 필요 없고, 석탄 건설, 대형 자원 창고 얼마나 늘어났지 이게? 많이 저장할 수 있다. 그냥 작은 거 때려 박는 게 낫지 않을까? 굳이 저기다 연구 시간이랑 그런 거 낭비할 필요 없이?
Bundle up.
시작한다!
It's getting colder.
1일 생산량이 소비량 500에 생산량 하루 800까지 올렸고, 지금 2일 남았으니까 1600. 아, 부족한데? 아, 잠깐만. 저거 여기다 더 넣고, 다음에
Work time. Get back to work.
기술 증기 중계기 하나 더 확보. 2단계로 올려. 아, 벌써? 왜? 미치겠네 진짜. 출력 업그레이드 완료. 3단계까지 갈 필요 없어. 2단계에서 버티고. <clears throat> 수집소 단열화 한번 더 해야 되나? 지금 온도 보자. 수집소 단열화 해야 돼. 여긴 어차피 기계가 일하니까 상관없고.
일할 인원이 없어요. 자동기계 만들어. 2개까지 만들어. 석탄 소비량이 오버했네. 그럼 너 2단계 있는데 오버가 된다고? 아이씨 진짜. 못 따라간다 속도를.
Work day ends. It's off time.
이거 강제로 땡겨야지 뭐. 이렇게 하고, 사람이 일하는 데가 여기 하나야? 수집소? 어쩔 수 없고. 장애인은 의수족을. 와! 큰일났다. 1단계로 낮추면서 과부하로 돌린다. 석탄 아껴야겠어. 왜 죽는 거야 왜? 비축량 1개. 건축에 결정. 아니 자원. 수집소를 여기다가 짓고. 도로야 뭐 어려울 거 있겠냐. 아씨 진짜. 어? 아, 연명치료 중인 애들이 다 죽었네? 아닌가? 뭐지? 전부 저기 저 기계로 돌아가고 있고. 이렇게 망하나? 아니지 아니지. 그나마 철에 지금 살짝 넣어놨고.
얘는 지금 24시간 일하는 중이라서 상관없고, 증기식 제재소는 지금 어차피 일할 인원 안 넣어도 되고. 아,
Bundle up. It's getting colder.
와, 더 추워진다.
Work time. Get moving.
뭐야, 왜 다 어디서 일손을 다 잃어가지고 왜 이러는 거야 얘네. 어디서 일 안 해? 일할 데가 없니? 이거 왜 다 죽는 거지? 어? 어? 아, 환자들 다 얼어 죽은 거구나. 와, 어떡하지? 모르겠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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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나마 수집소 다녀라가 돼서 쌀 사람 정도로 일을 할 순 있는데, 아, 어떡하지 진짜? 아씨, 나 몰라. 5단계까지 가 그냥 지금. 쌉소리 하고 있어 씨. 과부하 낮춰.
Workday ends. It's time off.
오케이. 그러면 석탄 8,000개 수집은 불가능하게 됐고, 과거 필요도 43%. 아, 늦었다 이러면. 아, 끝났어. 이 게임 끝났어. 더 이상 답이 없어. 그래서 한번 더 추워질 거란 말이야? 얼마나 길게 추울지 지금. 얘 더 추워지는데 하루, 이틀, 3일, 4일까지가 안 보여.
Wrap up well. The frost is here. Work time. Get moving.
아, 온실 수집소 빼고 밥 만들어. 얘가 석탄 시추기, 증기식 석탄 시추기. 석탄 시추기에 있는 거 하나 빼서. 선술집에 사람이 없어? 여기다가 넣고 여기다가 둘 넣고 하나만 넣고. 아! 뭐뭐 하면 그대로 끝이야? 아, 젠장.
어떻게든 시간이 끌리려나 했더니 답이 없었구나. 기계들은 추위를 무시했지만 우리는 폭풍이 끝날 때까지 버틸 물자를 모으지 못했다. 아, 이런. 이 지옥 같은 겨울이 우리나 다른 이들을 얼마나 몰아붙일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우린 뉴 맨체스터에 물자를 보내지 않았으니 그들은 이 폭풍에 절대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헛되이 죽겠죠. 이제는 의미도 없습니다. 이 기록을 찾은 사람이 누구일지는 모르겠지만 살아남기를, 그리고 우리를 용서하기를.